프놈펜에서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개관식 기념하여 어, 네팔에서 어, 일부러 어, 참여해 주신 우리 티렌 린포체님을 모시고 정동봉 스님을 증명법사로 하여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큰 스님이신 개종사님이십니다. 정동봉 큰 스님이십니다. 본 법회의 승가회장이신 정연홍 원장님이십니다. 송진호 총재님과 캄보디아 불자님들에게 감사드리며 불자님들께서 살아오시면서 많은 공덕을 지음으로써 부처님과 참 좋은 인연의 법이라 생각합니다. 상제, 일경, 우정, 중생이 만들어 행하는 근원이여 계를 다생 부모와 제대 불보살님들의 길을 가며 용맹정진 기도 원력으로 계를 받아 지킨다면 그 공덕은 윤리의 쇠사슬을 끊고 깨달음의 인연이 될 것입니다. 함께 세 번을 독경하겠습니다. 옴마니 반메옴을 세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옴마니 반메옴. 그리고 우리 정동봉 스님을 직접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캄보디아 나라에서 송진호 어, 총재님과 여러분들을 국제적인 수계법회에 참석해 주신 마사 여러분들께 정말 만남을 반갑고 인사드립니다. 어, 어저께 송진호 총재님과 또 관계자 여러분들과 앞으로의 세계 평화를 위해서 백팔 미터의 높이의 관음보살 부처님을 조성하는 터에 초신제를 지내고 왔습니다.
이번엔 티벳의 티렌 린포체님으로부터
កំណើតនឹងក្លាយជាព្រះពុទ្ធនៅថ្ងៃខាងមុខ
금생에 가장 큰 복인 만큼 오늘을 기념하시고 전부 일어나셔서 어, 큰절로 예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សូម ជួយងើបឈរ ទាំងអស់គ្នា
일동 절.
បាទសូមគោរពបាទព្រះអង្គ
예, 감사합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បាទសូម ទះដៃ ខ្លាំងខ្លាំងអបអរសាទរលោក
왼쪽 팔을 걷어주고 옵니다. 왼쪽 팔. 예, 오케이. 예, 또 이렇게. 자, 받으신 분들은 뒤쪽으로 가주십시오. 예.
បាទសូមពេលបើចប់ហើយ។